이채은 씨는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가 눈에 띄는데요. 오른쪽 얼굴이 더 길고 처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으로 인한 턱관절 아까 잡음 이제 소리도 나셨고요. 그리고 어깨 통증이나 이런 이제 턱관절로 이제 유발된 부수적인 증상까지 잡으려면 이제 비대칭 교정 치료를 좀 꾸준히 받아보시는 게 이제 코와 입의 비대칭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런 제반 증상 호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턱에 통증이 있는 이채은 씨, 턱관절 건강을 위해 splint를 착용해야 합니다. 턱관절을 이완시켜 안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교정치료 효과를 유지시켜줍니다. 매선요법으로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해소시켜주는데요. 의료용 실을 피하에 주입해 피부와 근육을 자극합니다. 체내 실이 녹는 과정에서 근육의 단축을 풀어주거나 강화하는 원리죠.
아까 여기가 더 크셨는데 이렇게만 잡아도 얼굴은 여기가 좀 작아지거든요.
치료와 함께 습관을 고치는 등 앞으로 관리도 중요합니다.